저에게 많은 영향을 주셨던 스승님들 세 분을 소개하는 시간을 역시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도 스타셨어요. 당시에 저한테는 정신이 번쩍 나는 엠엘비 선수들의 훈련량과 야구에 대한 집착, 머리를 한 대 콱 내리치는. 브이아이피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벌써 일 년에 반 가까이가 지나갔습니다. 벌써 오월입니다. 네, 오월에는 스승의 날이 있죠. 어, 스승의 날을 맞아서 저에게 큰 가르침을 주셨던 스승님들 어, 세 분을 제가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저에게 영향을 끼친 스승님들 너무 많은데 사실 책이나 영상 이렇게 이제 배우신 대표적으로 이제 버핏, 찰리 멍거 이런 분들이 계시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많기 때문에 실제 현실에서 저에게 많은 영향을 주셨던, 그것도 투자자분들로 한정을 해서 어, 선별을 했습니다.
대표님 잠시만요. 사실 브이아이피티비 팬들한테는 대표님도 가치투자 스승님이신데 <laughs> 맞습니다.
음, 아니, 부끄럽지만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저희 제작진들이 브이아이피티비 팬들을 대신해서 카네이션을 백 퍼센트 수제로 제작했습니다.
네. 어. 아, 제가 이런 거 받으려고 그 이 코너를 한 건 아닌데. <laughs>
카네이션 증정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아, 그냥 꽃도 아니고 직접 만드셨구나.
네, 백 퍼센트 수제로 제작했습니다.
아, 너무 감동인데요? 아, 그 스승님 어버이가 된 것 같은 느낌도. <laughs> 아, 너무 감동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또 깜짝 선물을 주셨는데, 사실 이것만 보더라도 제가 현재 부끄럽지만 스승님 대접을 받고 있는 것도 저는 순전히 저에게 가르침을 주셨던 스승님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하나의 내리사랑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음, 이렇게 꽃까지 주셨으니 앞으로도 저도 준철쌤 역할에 또 충실하게, 어, 또 브이아이피 티비를 끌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스승님을 한 분 꼽으라고 하면 역시 이채원 의장님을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천일 년 당시에 이미 이채원 의장님은 그 당시에도 스타셨어요. 이천 년이었나? 그때 황금손이라는 펀드 매니저들 인터뷰를 모아놓은 책을 읽었었는데, 거기도 이제 밸류리라고 해서 이미 가치투자의 대명사로 소개가 되어 계셨었고, 사실 그걸 보고 김민국 대표가 무작정 사무실로 연락을 드렸습니다. 근데 마침 그 직전에 저희가 팍스넷에 올렸던 기업 분석 글을 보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에 저희 셋 다 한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잘 됐다 이래서 식사 자리를 제안하셨고, 제가 김민국 대표를 따라갔습니다. 저 너무 뵙고 싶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밥을 사주시면서 주식 얘기를 정말 오랫동안 보통 평균적으로 한 네다섯 시간 정도를 정말 술 한 방울 안 마시고 식사하면서 얘기를 나누고, 뭐 모자라면은 심지어는 식당 문이 닫고 나서 댁으로 자리를 옮겨서 얘기를 이어갔을 정도로 정말 그 당시에는 셋 다 주식에 미쳐 있었고, 특히 김민국 대표나 저는 그분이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었던 것들, 기업 분석을 하는 방식들, 이런 것들을 정말 스펀지처럼 빨아들이면서 그 시간을 굉장히 기대하고 즐겼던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이채원 의장님으로부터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당시에 저희가 스물, 스물여섯 살이었네요. 스물여섯 살인 저희 어린 사람들을 전문가로 대접해 주시고, 그리고 이미 알고 계신 게 많으시고 이미 완성형의 어떤 투자관을 갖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저희 얘기를 적극적으로 경청해 주셨다는 부분, 그 부분이 현재도 제가 뭐 이메일이 오거나 질의가 오거나 어, 브이아이피티비에 댓글이 달리거나 할 때 최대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도 아마 그때 이채원 의장님의 그런 태도에서 비롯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어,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식과 가치 투자에 대해서 어쩌면 이렇게 일관되게 뜨거운 열정을 갖고 계실까 하는 부분도 정말 인상 깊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굉장히 온화한 성품, 정말 화를 내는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을 정도로 그렇게 온화하게 어, 저희를 감싸주셔서 그때 뭐 주식시장이 사실 좋지도 않았고 저희도 이제 회사를 차릴 수 있을지, 저희가 주식은 좋아하지만 앞으로 길이 어떻게 풀릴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많은 또 격려와 응원을 받았던 그런 따뜻함도 그 가르쳐주신 지식이나 지혜만큼이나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당시에 이채원 의장님으로부터 가장 크게 배운 것 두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이 하나하나 기업들을 뜯어보는 가치 투자적인 리서치에서는 혼자서 다 할 수 없고 협력이 필요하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채원 의장님이 당시에 밑에 이제 애널리스트들을 두고 함께 기업 탐방도 다니고 토의도 하고 그리고 리서치를 같이 진행을 하시면서 한 기업 한 기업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가져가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팀의 역량이 일단 굉장히 뛰어났었습니다. 그 팀에서 실제로 많은 씨아이오가 추후에 배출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주식에 열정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가르치고 실전에 투입해서 함께 협업하는 그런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았고요. 아, 나중엔 우리도 이렇게 강력한 팀을 좀 구축하고 싶다. 김민국 대표랑 둘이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강한 리서치 팀의 보조가 필요하다. 이 부분을 가장 강하게 그때 깨달았었고, 현재 저희의 리서치 팀이 존재하는 데는 그 당시에 저희가 목격했던 그런 당시에 동원증권 고유 계정팀의 리서치 팀의 강력함, 이런 것들이 영향을 굉장히 크게 끼쳤습니다. 두 번째 배운 점은 와, 리서치를 이 정도까지 해야 되는구나 하는 점이었습니다. 일단 넓이 면에서는 정말 웬만한 기업들은 대부분 다 기업 탐방을 다, 다닐 정도로 열심히 모든 기업들을 다 그 팀이 커버를 했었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기업마다 의구심이 풀리고 풀릴 때까지, 이채원 의장님이 본인이 의심병 환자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게 풀리고 풀릴 때까지 리서치를 한 다음에 이게 다 풀리고 나면은 과감하게 매수하는 그 일련의 프로세스들, 이런 것들도 저희의 리서치의 기준을 한층 좀 업그레이드 시켜준 좋은 이제 관찰의 대상이 저희에게는 됐었던 거죠. 현재는 이제 한국밸류를 그만두시고 라이프 자산운용이라는 회사를 이제 설립을 하셔서 현재 의장님으로서 끌어가고 계시고, 처음 뵀을 때는 이제 부장님이셨는데 부장님부터 대표님 되실 때까지, 그리고 이제 의장님이 되실 때까지 이제 이십 년 넘게 또 이채원 의장님의 진화를 목격을 했었는데, 새로운 도전도 어, 좋은 성과를 거두고 계셔서 저희 스승님이 역시 아직 죽지 않았구나. 저희도 저 나이가 되더라도 계속 리서치하고 투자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좋은 성과를 계속 고객들에게 돌려주고 싶다. 이건 저희의 완벽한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저의 스승님은 신영자산운용의 허남권 대표님이십니다. 이천일 년에 이채원 의장님이 계속 식사 초대를 해주시면서 한 달에 한 번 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의장님께서 나보다 더 지독한 가치 투자자가 한 명 더 있으니까 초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자. 그렇게 해서 오셨던 분이 이제 허남권 대표님, 당시에 이제 부장님이셨습니다. 처음에는 좀 무뚝뚝하시고 말수가 좀 적으셔가지고 굉장히 무서운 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계속 지내고 보니까 저희가 가진 비전이나 목표를 항상 이룰 수 있다고 이렇게 격려해 주신 그런 부분이 인상에 남아서, 아, 겉으로는 좀 무뚝뚝하시지만 가-, 가슴은 굉장히 따뜻한 분이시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에게는 어, 이채원 의장님 못지않은 정말 고집과 그리고 우직함이 느껴졌는데, 당시에 이제 신영 비갓의 고배당 펀드를 운용을 하고 계셨거든요. 그 배당 펀드가 당시에는 거의 정말 한 두세 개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당시에는 그렇게 인기 있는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당주 전략에 대해서 가장 가-, 강한 확신을 갖고 계셨고요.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채원 의장님은 월가 영웅이라는 책을 보고, 아, 나도 피터 린치처럼 운용을 해야 되겠다, 이래서 그거를 한국에서 해나가신 한국의 피터 린치시라면은, 허남권 대표님은 이제 신영증권을 입사하셔서 그때서부터 이제 현장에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그래, 소외주에 투자해야 되고 꾸준히 현금 흐름을 주는 배당주에 투자해야 되고 저피비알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고 자산주에 투자를 해야 되고, 이렇게 토종으로 깨달음을 얻으신 분이셔서 사실 이론적으로 꽉 짜여진 그런 걸 갖고 계시진 않으셨지만 어떻게 보면 몸으로도 체득하셨기 때문에 그만큼의 강한 확신과 믿음을 갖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 그 당시 허남권 부장님과 그리고 신영자산 운용의 펀드 매니저들과 교류를 하던 가운데 같이 이 역량을 모아서 혼합형 펀드를 운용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가 나와서 이천오 년도에 신영 브이아이피 혼합형 펀드라는 거를 출시를 했습니다. 신영자산운용에서 운용을 맡고 저희가 자문을 하는 그런 펀드였습니다. 뭐 일종의 그 콜라보 펀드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천오 년 이후에도 성과가 꾸준하게 계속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저의 상당 부분의 자산을 그 펀드에 이제 투자를 했었었고요. 그래서 콜라보 펀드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신영자산운용의 팀과 저희 팀이 만나서 계속 아이디어를 교류하고 운용 방향을 고민하는 그런 회의를 가졌었습니다. 그때 이제 에피소드가 하나 떠오르는데, 한 달 전에 성과를 가지고 토의를 하는 자리였었거든요. 근데 그때 은행주가 굉장히 소외가 되어 있고 주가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던 반면에 저희가 뭐 조선이라든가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해서 성과가 좀 좋았을 때였습니다. 제가 무심코 아, 은행주를 안 사서 어, 성과가 오히려 상대적으로 더 좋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니까 허남권 대표님께서 그럴 때일수록 성과가 부진했던 종목을 다시 자세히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 근데 그게 당시에 저한테는 굉장히 정신이 번쩍 나는 얘기였습니다. 실제로 신영자산운용은 소외주에 과감하게 투자하는, 그리고 시장의 관심에서 벗어나는 회사에 투자해서 정말 신기하게 그게 시간이 지나가면은 올라가는 거를 계속 목격을 했었었거든요. 그거를 목격하면서도 아, 이러한 원리를 제가 잊고 있었구나. 당장의 어떤 수익률이나 이런 것 때문에 저런 종목을 계속 안 보고, 그러다 이제 저 종목이 또 올라가면 뒤늦게 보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해주는 굉장히 담백하고 심플한 조언인데 저한테는 정말 머리를 한 대 콱 내리치는 그런 충격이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소외주를 소홀히 넘겨보지 않는 태도, 그리고 철저한 역발상 투자, 이거를 회의를 통해서, 그리고 그분의 행동을 통해서, 그리고 성과를 통해서 배웠던 부분들이 허남권 대표님으로부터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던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허남권 대표님은 지난 삼월에 신영자산운용 대표직을 사임을 하셨습니다. 정말 이분은 신영에 입사를 하셔서 쭉 신영에서 은퇴를 하신 전형적인 원클럽 맨이셨는데, 투자뿐만 아니라 커리어에서도 그 우직함과 일관성, 그리고 충성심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것 같아서 참 인생 자체가 언행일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제 은퇴 기념 식사 자리를 한번 가졌었는데요. 거기서도 정말 미련 없이 후배들에게 길을 터주기 위해서 깨끗하게 물러나시는 그런 모습도 굉장히 귀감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분께서 펀드매니저 생활이 워낙에 딱딱한 직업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중화하기 위한 많은 취미들을 하셨어요. 굉장히 취미 부자신데 이거를 좀 본격적으로 은퇴 후에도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이분이 얼마나 담백하고 삶을 굉장히 단순화해서 한 가지 일에 몰두하셨는지를 좀 끝까지 보여주시는구나, 좀 깊은 어, 감회가 느껴졌습니다. 아무쪼록 어, 은퇴 이후에 생활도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스승님은 외국 분들이신데요. 두 명입니다. 그렉 알렉산더 그리고 기리시 바쿠라는 이 한 팀이었던 어, 이 분들로부터 한마디로 이제 루앤커니프라는 회사 자체가 저에게는 스승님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부끄럽지만 제가 이천사 년도에 그 코리아 헤럴드라는 영자 신문에 Dreaming of Becoming Warren Buffett이라고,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되기를 꿈꾸는 어, 청년? 이렇게 해서 이제 기사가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외국분들이 한국에 들어오시면 우리말 신문을 볼 수가 없으니까 호텔에 비치되어 있는 영자 신문을 읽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기리시라는 친구가 호텔에서 그 신문을 읽고 그날 바로 연락을 줬습니다. 그쪽도 가치 투자자인 것 같은데 저녁에 식사 한번 하자 이래서 어 그러면 뭐 저도 호기심이 있으니까 그 자리에 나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때서부터 종목을 찾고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놨는데, 와, 정말 한국에 대해서 어쩜 이렇게 잘 알지? 그리고 어쩜 이렇게 좋은 회사들을 잘 선별했지? 라는 감탄이 들 정도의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회사 하나하나에 대한 이해의 깊이가 굉장히 깊었다는 거였습니다. 그 회사뿐만 아니라 뭐 경쟁사라든지 해당 업종이라든지 그리고 전반적인 우리나라의 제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해서 와, 남의 나라에 투자를 할 때는 정말 저 정도 공부를 하고 가야 되는구나 라는 인상을 굉장히 깊이 남겼습니다. 그 당시에 뭐 탭, 뭐 이런 소비재 회사 그리고 뭐 같은 이런 금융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저희랑 얘기가 잘 통하고 저도 굉장히 얘기가 재밌었습니다. 특히 외국인 가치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나라의 기업들을 어떻게 보는지, 또 선진적인 어떤 관점에서는 뭘 체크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계속 제가 적극적으로 질문도 하고 그리고 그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에 답변을 주면서 교류를 오랜 동안 지속을 해왔고, 결국 나중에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총도 같이 가는 그런 어떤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그렉 알렉산더와 기리시 바쿠로부터 배운 점은 두 가지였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와, 진짜 리서치를 저 정도까지 하는구나 라는, 어찌 보면 약간 케이비오 야구선수의 입장에서 엠엘비 선수들의 훈련량과 그들의 어떤 야구에 대한 집착 이런 것들을 한번 엿봤달까요? 그런 것들이 저희의 수준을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 시켜주는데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배운 점은 이분들이 집중적으로 탐구하는 포인트였는데요. 그게 크게 보면은 세 가지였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경영진의 퀄리티를 측정하기 위해서 정말 그 경영진을 둘러싼 모든 부분들, 과거의 의사결정 부분부터 해서 평판, 경쟁사에서 평가하는 내용들, 그리고 각종 언론 자료 이런 것들을 다 보면서 정말 말로만 뭐 버핏이 경영자를 중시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영향을 많이 받은 펀드를 운용하는 팀도 경영자를 저렇게 오랜 타임라인을 가지고 지켜보는구나 라는 게 현재 제가 탁월한 경영자를 찾고 그분들을 가려내는데 많은 시간을 쓰는데 영향을 크게 끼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거는 뭐 경제적 해자가 계속 유지될지 여부였는데요. 특히 어떤 새로운 기술이 떠올랐을 때 본인들이 투자하는 기업의 경제적 해자가 훼손되지 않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평소에는 리서치를 워낙에 빡세게 해놓고 샀기 때문에 그렇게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다가 결정적인 어떤 훼손이 될 수 있는 가능성, 뭐 대표적인 게 이제 기술이 나오거나 아니면 새로운 경쟁자가 출현했을 텐데 그 경쟁력의 유지 여부가 의심이 될 때는 또 집중적으로 그 회사에 대해서 다리 리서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게 또 저의 어떤 팔로우 방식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세 번째는 당시에 저는 자본 배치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낮았거든요. 근데 제가 책에도 썼지만 그렉 알렉산더가 저에게 현금의 재발견을 선물해주고 그리고 그걸 한국에서 적극적으로 알리라는 어떤 부탁을 이제 했던 에피소드가 나-, 있는데, 그때 본격적으로 자본 배치에 대한 이해가 생겼고 왜 이 사람들이 저를 통해서 이 회사에 대한 자본 배치 역량에 대한 속성들을 문의했는지 궁금해했는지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이해가 되는, 그게 이제 이천십사 년도였는데 그때 이후로 저도 자본 배치에 대해서 천착을 하면서 자본 배치에 눈을 뜨게 됐던 그런 계기도 이 그렉 알렉산더와 기리시 바쿠가 마련을 해줬습니다. 그렉 알렉산더가 팔십사 년도부터 아카시아 펀드를 운용을 해왔는데요. 여전히 아카시아 펀드를 운용하고 리서치하고 그리고 레터를 쓰고 그런 지난한 작업들을 매년 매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지속성과 끈기 그리고 꾸준함 이런 것들 자체가 현재 진행형으로 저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고요. 그래서 이분이 과거에 워렌 버핏의 후계자로까지 거론이 됐었구나. 왜 그 대가들로부터 인정을 받는지를 알 수 있는 것도 제가 이십 년 이상 교류를 하면서 굉장히 크게 깨달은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렉 알렉산더의 애널리스트였던 기리시 바쿠는 이제 오랜 기간 아카시아 펀드를 위해서 일을 하다가 이제 본인의 또 이름을 건 텐코라는 펀드를 시작을 했습니다. 뭐 좋은 성과를 계속 그 이후에도 거두고 있고요. 어, 기리시 바쿠도 마찬가지로 그 리서치에 대한 집착, 그리고 새로운 어떤 트렌드가 나타났을 때 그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열린 마음, 그리고 방대한 양의 자료와 책을 읽으면서 늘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는 이런 것들이 어 제가 살짝 나태해질 수도 있을 때 그분들의 레터를 보면서 이런 대가들도 여전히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내가 뭐라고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큰 자극이 되고 있는, 어찌 보면 현실에서 저와 같은 일을 하는 펀드 투자자들에게 자산 증식의 기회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뭐 현실의 버핏, 저에게는 이제 그런 존재의 스승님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허남권 대표님이랑 이채원 이사님, 그분들이 커리어 시작할 때는 대표님이 시작하실 때보다 한 차원 더 약간 불모지 같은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이분들의 스승은 또 누굴까요?
예. 그렇죠. 아, 이채원 의장님이 처음부터 펀드 매니저 생활을 하신 게 아니라 그 일본 도쿄 지점에서 국제부 업무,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들을 보좌하는 brokerage 업무를 또 하셨거든요. 그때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을 많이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탐방 가서 물어보는 거, 접근하는 거 이런 방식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일, 일일이 이제 기명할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우리보다 좀 더 앞서 있는 투자자들, 마치 저한테 이제 뭐 그렉 알렉산더나 기리시처럼 그런 분들이 있었겠죠. 한번 만나면 한번 또 여쭤봐야 되겠네요. <laughs> 그리고 허남권 대표님은 확실히 좀 자생적인 가치 투자에 좀 더 가까웠던 것 같고, 현장에서 이제 배우고 깨친 부분들 어, 이 좀 더 컸고, 신영 자체가 또 굉장히 value house고, 그걸 만드신 원국효 회장님 같은 경우도 저희가 딱 가치 투자자라고 딱 표현하진 않지만 그 속성이나 접근이나 그런 게 충분히 가치 투자적이었기 때문에 신영 전체가 또 그런 칼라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지금도 사실 가치 투자의 명가로서 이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또 영향을 많이 받으셨지 않았을까 추측을 하고, 그렉 알렉산더와 기리시 바쿠는 명확하게 이분들의 스승은 이분들이 속한 회사를 창업하신 빌 루엔이라는 분과 그 파트너들 있잖아요. 릭 커니프라든지 골드파브 이런, 그 원래 그 회사의 명칭이 루엔 커니프 앤 골드파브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분의 창업자 분들에게 영향을 받았을 거고, 또 이분들 전체는 워낙 버핏이랑 친한 회사, 버핏의 고객을 베이스로 해서 시작한 데기 때문에 버핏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주총을 같이 가보니까, 버핏 주총을 가보니까 매년 가는 주총이었을 거 아니에요. 저는 한 번 갔지만, 그런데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말을 다 메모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쌓여서 그분들의 어떤 투자관 그리고 리서치의 깊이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해 봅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되나요?
네.
사 세대 아이돌, 오 세대 아이돌 이런 거 논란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언론을 보니까 삼 세대 가치 투자자가 있다.
네.
아니 그런 거 아직 정립되지 않았다. 이런 게 있는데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음. 일단 일 세대는 명확하죠. 이채원 의장님, 허남권 대표님, 강방천 회장님, 어, 이런 분들이 이제 명백하게 일 세대실 거고요. 김민국 대표랑 제가 이 세대쯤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 세대에는 이채원 의장님과 허남권 대표님과 같이 투자를 했던 그 조직원들, 음, 그분들이 또 이 세대를 구성을 하고 계실 거고, 그분들 대부분 다 뭐 씨아이오나 이 역할까지 하셨던 분들이고, 삼 세대가 저 이제 아래 세대들, 뭐 홍진채 대표라든지 그리고 뭐 정강우 대표라든지 슬기자산운용의 농구천재님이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이 아마 저희의 또 역량, 한국형 가치전략 이런 것들을 보고 또 시작하셨던 분들이 삼 세대일 것 같고요. 글쎄요, 사 세대는, 사 세대를 얘기하기에는 참 애석한 얘기지만 이제 가치투자를 그렇게 제도권에서 많이들 하신다는 느낌이 들진 않아서 어찌 보면 사 세대의 자리는 모두에게 지금 열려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라고 또 주장을 해봅니다.
그래도 희망적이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어떤 분야이건 간에 현재의 자기 모습이 그냥 우연의 일치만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 혼자만의 노력으로 된 것도 아니고요. 분명히 내 인생에서 영향을 준 존재들, 특히 그 전문 분야에 대해서 영향을 준 구루들이 누구에게나 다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분들을 저희가 늘 의식하고 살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스승의 날을 맞아서 한 번씩 되새기는 게 이 스승의 날을 저희가 기념하는 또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나에게 영향을 끼친 스승님들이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나눠보면서 나의 투자관 한번 돌아보고 또 감사함을 표현하는 그런 시간을 함께 또 가져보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려봅니다. 저에게 많은 영향을 끼친 이채원 의장님, 허남권 대표님, 그렉 알렉산더와 기리시 바쿠에게 스승의 날을 맞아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카네이션 제가 잘 간직하면서 또 준철 쌤으로서의 본분도 잊지 않고 많은 지식과 지혜를 나누는 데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